안녕하십니까. 도선힐링사주의 도선입니다. 아, 오늘 이 시간에는요, 어, 닭띠가 되겠습니다. 닭띠의 귀한 인연 운과 어, 띠별 궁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닭띠는요, 당사주에서 어, 천인성입니다. 아, 닭띠는 천인성, 어, 개띠는 천애성, 아, 돼지띠는 천수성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닭띠는 이제 천인성이 되겠습니다. 아, 십이 띠의 어떤 그, 그 속성 중에서요, 아, 닭띠 되시는 분들은요, 아, 굉장히, 아, 부모님과 그리고 조상으로부터의 어떤 그 상속운, 그 다음에 어떤 가업승계운을 강하게 태어난 그 기세나 기운을 가졌다고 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요, 어, 닭띠 되신 분들은 원래가요, 어, 아, 협노, 그리고요, 아, 천덕기인, 월덕기인의 어떤 그런 그 귀한, 귀인 사례 작용력이 강하기 때문에요. 원래가 닭띠 되시는 분들은 물려받은 재산이나 유산이 많으신 분들이 많습니다. 또한 이런 그 타향에서, 타향에서 고향을 떠나서 아니면 외국에서 성공을 하시거나, 그리고 타향에서 새로운 어떤 그 사업의 성공을 이루, 이루고, 아, 그리고 또 그쪽에서 타향에서, 아, 그, 그분들, 그 새로운 인연들을 만나셔서요, 아, 리더가 되시고, 또한 어떤 그런 정치적인, 아, 성공을 거두시는 분들이 많으신 분들이 또, 어, 닭띠의 성향이라고, 어, 보아야 합니다. 아, 닭띠 되시는 분들은요, 어, 이 관성의 기운이 가장 셉니다. 아, 지장간에, 아, 관성의 기세가 굉장히 태다하기 때문에요. 아, 관성을 조절하시는 게 닭띠 되시는 분들의 어떤 그, 어, 더 발전시키고 그리고 성공하시는 데 있어서 닭띠 되신 분들의, 어, 어떤 중요한 요인이라고 보아야 합니다.
하여서 닭띠 되시는 분들은요, 첫째, 호불호가 굉장히 강합니다. 원래 닭띠 되시는 분들은 어, 가지시고 또 능력이 있으시고요. 또 그만큼 또 인맥과 인연이 다가오기 때문에 굉장히 호불호가 강합니다. 어, 만약에 닭띠 되시는 분들과 어떤 그런 그 헤어짐이 있다, 그리고 어떤 다툼과 시비가 있다, 그렇다면요, 닭띠 되시는 분들은 절대 뒤를 돌아보지 않고요, 아, 용서가 없습니다. 그냥 그 시간, 그 때로부터 그 인연과 인연을 끊고요, 다시는 연락하지 않는, 연락을 해도 받아주지 않는 아주 어, 모진 성향이 있는 게 닭띠의 이러한 어, 관성의 기세라 할 수 있습니다. 하여서요, 어, 닭띠 되시는 분들은 어, 천상천하 유아독존이라고 그러죠. 어, 이 세상에 자신의 능력과 그리고 재물이 아무리 많이 있으시더라도요, 조금, 어, 조금 그 인연을 조금은 너무 그렇게 칼처럼 너무 그렇게 야박하게 정리하시고 돌아서지 마시고요. 어, 때로는 좀 안아주시고 감싸주시고 또 한번 생각해 주고 하는 이런 여유로움이 반드시 필요하다 할 것입니다. 아, 이러한 그 닭띠 되시, 닭띠 되시는 분들은요, 또한 이러한 그 강한 그 호불호의 어떤 그 싫고 좋음이 에, 얼굴에 극명하게 드러나기 때문에요. 어, 직장 생활에서나 어떤 사업을 하실 때요, 어, 조금, 어, 본인이 물러서야 할 때 물러서지 못하고, 어, 굉장히 맞서고 또 충돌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여서요, 어, 닭띠 되시는 분들이 그, 어, 회사에 계시면은 뭐 이렇게 노조 쪽이나, 어, 사업할, 사업하시는 분들은요, 어, 어떤 그런 그, 어, 굉장히 큰 규모의, 에, 그 상대 어떤 경쟁사와 맞서는, 그리고 타협과 양보 없이 굉장히 밀어붙이는 이러한 성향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어떻게 보시면, 어, 조금, 어, 너무 강해서, 너무 또 강한 게 또 좋은 게 아니잖아요. 너무 강하다 보면요, 어, 좀 이렇게 너무 뭐 부러질 때도 있고요. 굉장히 좀 충돌이 심해서, 아, 어떤 그 결과를 아, 못 내고 굉장히 실패하는 그런 성향이 있기 때문에요. 어, 닭띠 되시는 분들은 조금 어, 유하게, 조금 부드럽게, 조금 안아주시고요. 그리고 어, 때에 따라서는 본인이 조금 어, 자세를 낮추시고, 그리고 좀 실리적으로 움직이시면 굉장한 재물복과 명예, 그리고 어, 특수한 어떤 그런 경쟁 관계에서 반드시 이길 수 있다고 보아야 할 것입니다. 하여서 아, 닭띠 되시는 분들 이러한 그, 어, 관성의 기세를요, 이런 그 편관의 기세를 어, 꺾을 수 있는 게, 에, 닭띠는 에, 닭띠 되시는 분들이 에, 또 맞습니다. 아, 유유자영살도 되고요. 그리고 아, 이게 또 그 역마의 충이기 때문에요. 아, 조금 아, 닭띠 되시는 분들을 닭띠 되시는 분들이 옆에 계시면요, 조금 아, 이렇게 아, 부드럽게, 그리고 원만하게, 그리고 편안하게 어떤 어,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아, 그 다음에 아, 닭띠 되시는 분들은요, 아, 양띠 되시는 분들하고 어, 이렇게 보시면요, 이 양띠 되시는 분들은 닭띠 되시는 분들이 있어서 어, 상문 조객, 상문 조객의 위치에 있는데요. 아, 상문 조객이 어, 흉살인데요. 이게 이런 편관의 기세를 꺾고요, 이런 편관의 기세를 조절하고요, 어, 제살, 제복을 지켜서요, 양띠 되시는 분들이 닭띠 되시는 분들 옆에 함께 하고요. 그러시면 어, 이런 그 닭띠 되시는 분들의 어떤 어, 성공, 번영을 어, 가져올 수 있는 것입니다. 하여서 어, 닭띠 되시는 분들은요, 닭띠, 예, 같은 닭띠가 굉장히 맞고요. 그 다음으로 양띠, 양띠가 또 굉장히 닭띠 되시는 분들의 어떤 이런 관성의 기세를 좀 꺾어주고요. 어, 관성을 아, 인성으로, 관성을 인생으로 어, 금생수하여서요, 이런 어, 관성의 기세를 아, 좋은 귀인살로 만들어주는 게 이런 또 양띠의 역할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하여서요, 어, 닭띠 되시는 분들은요, 어, 반드시 어, 조금, 어, 본인의 성정을 조금 누그러뜨실, 누그러뜨리시고요. 어, 조금, 어, 헤어진 인연도 조금, 어, 빗나가는 인연도 다시 한번 들여다보고 끌어안고, 어, 이렇게 하셔야 더욱 큰 번영과 발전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하여서 어, 닭띠 되시는 분들은요, 너무, 어, 결단력과 어떤 추진력과 그리고 판단력은 뛰어나시지만요, 너무 예리하고요, 날카롭고, 그리고, 어, 뒤돌아보지, 뒤를 돌아보지 않는 어떤 냉정함도 굉장히 강하시기 때문에요, 이런, 어, 냉정함과 어떤, 어, 강인함과 어떤 이런, 어, 조금, 음, 그 밀어붙이는 성향을 조금, 어, 조절하시고요. 어, 조금, 어, 안아주시고 조금 보듬어 주시고요. 아, 헤어진 인연도 다시 한번, 어, 이렇게 돌아보시고, 그리고, 어, 조금, 어, 너무 자신에 대한 어떤 편견과 어떤 그런 그 지나친 확신을 조금 거두시고, 아, 주관적이 아닌 약간 객관적인 시선으로, 어, 이렇게 하신다면요, 닭띠 되신 분들은 반드시 성공하고 재물이 여유롭다 할 것입니다. 아, 이러함을, 어, 주역에서는요, 주역에서는, 어, 산지박이라 합니다. 산지박이라고요. 이렇게 주역에서 이렇게, 어, 응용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아, 닭띠 되시는 분들은, 어, 십이 띠 지지 중에서, 어, 맞지 않는 띠가, 아, 있을 수 있고요. 그러니까 십이 지지띠하고 안 맞으려면 다 안 맞는 경향이 생길 수 있고요. 또한 십이 지지띠들하고 다 맞, 다 맞다, 다 상생하고 조화롭게 지낼 수 있는 그러한 역할도 하실 수 있는 게 닭띠입니다. 하여서, 어, 닭띠 되시는 분들은 굉장히 이러한 그 너무 강한, 너무 강한 판단과 자신의 집착과 그리고 냉정함이 오히려 일을 그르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이런 거를 유하게, 편안하게, 부드럽게, 여유롭게 감싸시면 닭띠 되신 분들은, 어, 굉장히 좋은 결과와, 아, 너무나 확실한 승리가 찾아온다고 보아야 할 것입니다. 아, 이렇게 하셔, 이렇게 하셔가지고요. 어, 이번 시간에는, 어, 닭띠, 닭띠 되시는 분들의 어떤 그 좋은 띠와 인연, 어, 그리고, 어, 십이 띠 중에, 십이 띠 중에서, 어, 안 맞을 수도 있고요. 또 십이 띠 전체가 닭띠한테는 다 맞을 수도 있는데요. 여기서, 어, 이러한, 어, 닭띠의 어떤 강한 관성의 기세와 이런, 어, 그 냉정함의 기세를 조금 융화시키고 조절할 수 있는 게요. 어, 같은 닭띠와 그리고 양띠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어, 만약에, 어, 이렇게, 어, 닭띠와 양띠와 조금 조화롭게 지내시고요. 또 다른 띠들하고도 조금, 어, 양보하시고 조금 헤어진 인연이고 어차피 정리되고 끝난 인연이더라도, 어, 닭띠 되신 분들은 다시 한번 찾아보고, 어, 한번 돌아보고요. 또 먼저 연락을 취하셔서 이렇게 하시면, 어, 굉장히 뜻하지 않은 귀인이 도와주고요. 본인이 어려울 때, 어려울 때 반드시 그 헤어지고, 어, 연락을 하지 않았던 인연들이, 아, 도와주고요. 어려운 일을 해결해, 해결해 줄 수 있는, 아, 귀인이 되어 돌아오는 것이기 때문에 닭띠 되시는 분들은 이러한, 어, 협력, 그 다음에 천덕, 월덕, 귀인살과요. 그리고, 어, 본인의 어떤 이런 편관의 기세를, 관성의 기세를 잘 조절하시면 대박이 나고 굉장히, 어, 부자가 되시고요. 그리고 번영과 번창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아, 오늘 이 시간은요, 어, 닭띠 되시는 분들에 대해서, 어, 귀한 인연띠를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아, 지금까지 시청하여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 닭띠 되시는 분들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이제 하반기가 굉장히 또 어떤 기회가 찾아오시고 좋으실 거고요. 아, 겨울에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겨울에 굉장히 또 좋은, 어, 횡재운이 보입니다. 아, 성공하시고요. 아, 원하시는 바 다 이루십시오. 어, 지금까지, 어, 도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